11월 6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아스널은 26세 잉글랜드 수비수 벤 화이트에게 새롭고 개선된 계약으로 붙잡기 위해 대폭적인 연봉 인상을 제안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리버풀과 웨스트햄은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 나폴리의 폴란드 미드필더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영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또한 20세의 플로리안 비르츠에 대한 경쟁에 뛰어들었지만 바이어 레버쿠젠의 윙어를 놓고 첼시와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쟁에 직면할 것입니다. 루턴은 여전히 19세의 에콰도르 미드필더 오스카르 잠브라노에 대한 영입을 희망하고 있지만 LDU 키토의 선수는 이적료의 일부를 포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1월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영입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수비수 마르코스 알론소와 세르지 로베르토는 바르셀로나로부터 새로운 계약을 제안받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 에티파크 감독 스티븐 제라드는 그의 팀이 1월에 다시 유럽 클럽에서 재능을 찾아 영입할 것을 시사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아직 프리미어리그에 출전하지 못한 아스톤 빌라에서 임대 중인 28세 프랑스 수비수 클레망 랑글레 상황에 대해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브라질 공격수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동료 스타들과 나누는 우정이 바이에른 뮌헨의 캐나다 수비수 알폰소 데이비스와 파리 생제르맹의 프랑스 공격수 킬리안 음바페와 같은 미래 영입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희망하고 있습니다. 번리는 윙어 크리센시오 서머빌에게 관심이 있지만 리즈는 2,500만 파운드 미만의 가격에 이 네덜란드 선수가 떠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 아스널 스타 사미르 나스리는 음바페에게 내년 여름에 마드리드로 가지 말고 프랑스에 머물 것을 조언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디에고 시메오네 아르헨티나 감독이 최소 2027년까지 라리가 구단과 계약 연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